식고장, 시무원 자손의 기업 둘째로 시무원, 곧 시무원 자손의 집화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라. 그들이 받은 기업은 부엘세바, 곧 세바와 몰라다와 하살수알과 발라와 에셈과 에돌락과 부돌과 호르마와 시글락과 벳말기봇과 하살수사와 벳르바옷과 사르헨이니 열세 성읍이요 또그 마을들이며 또 아인과 림몽과 에벨과 아산이니 네 성읍이요 또그 마을들이며 또 레게브이라마 곧바알라부엘까지이 성읍들을 둘러있는 모든 마을들이니 이는 시온자손의 집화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라. 시므온 자손의 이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 취하였으니, 이는 유다 자손의 붕기시 자기들에게 너무 많음으로, 시므온 자손이 자기의 기업을 그들의 기업 중에서 받음이었더라. 스블론 자손의 기업. 셋째로 스블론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재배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사렛까지이며, 서쪽으로 올라가서 마랄라에 이르러 다베셋을 만나 용르아마 시내를 만나고 사라데서부터 동쪽으로 돌아 해뜨는 쪽을 향하여 기슬롯 다보르의 경계에 이르고 다브라스로 나가서 야비아로 올라가고 또 거기서부터 동쪽으로 가드 헤베를 지나 엣 가시네에 이르고 레아까지 연결된 림문으로 나아가서. 북쪽으로 돌아 한나돈에 이르고 입다엘 골짜기에 이르러 끝이 되며 또 갓닷과 라할랄과 시무론과 이달라와 베들레헴이니 모두 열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스볼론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 들이었더라. 이삭갈 자손의 기업 넷째로 이삭갈곧 이삭갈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이스라엘과 그슬롯과 수넴과 하바라임과 시온과 아나하랏과 라빗과 기시온과 에베스와 레멧과 엔간님과 에나따와 벳바세스이며 그 경계는 다볼과 사하수마와 베세메스에 이르고 그 끝은 요단이니 모두 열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이사갈자손 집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아셀자손의 기업 다섯째로 아셀자손의 집파를 위하여 그 가족대로 재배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갓과 할리와 베덴과 악삽과 알람멜렛과 아마트과 미살이며. 그 경계의 서쪽은 갈매를 만나 시올 림낫에 이르고 해 뜨는 쪽으로 돌아 베타본에 이르며 스볼론을 만나고 북쪽으로 입다 엘골짜기를 만나 베데멧과 느이엘에 이르고 가벌 왼쪽으로 나아가서 에브론과 르홉과 한몬과 가나를 지나 큰시동까지 이르고 돌아서 라마와 견고한 성읍두로에 이르고 돌아서 호사에 이르고 악십 지방 곁 바다가 끝이 되며 또 운마와 아벡과로빈이니 모두 스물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아셀자손의 집화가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납달리자손의 기업 여섯째로 납달리자손을 위하여 납달리자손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렙과 사나님의 상수리나무에서부터 아담이 네겝과 얌네를 지나 라꿈까지요그 끝은 요단이며 서쪽으로 돌아 아스노타보에 이르고 그곳에서부터 후코브로 나아가 남쪽은 수블론에 이르고 서쪽은 아세레에 이르며 해 뜨는 쪽은 요단에서 유다에 이르고 그 견고한 성읍들은 세팀과 세르와 한맛과 락갓과 긴네렛과 아다마와 라마와 하솔과 게데스와 에드레이와 엔하솔과 이론과 믹다렐과 호렘과 벳 아낫과 벳 세메스니 모두 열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납달리 자손의 집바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단자손의 기업 일곱 번째로 단자손의 집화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지역은 소라와 에스다올과 이레세메스와 사랏빈과 아얄론과 이들라와 엘론과 딤나와 에그론과 엘드게와 기프돈과 바알랏과 여호과분네브락과 가드림몬과 메알곤과 라곤과. 욥바 맞은편 경계까지라 그런데 단자손의 경계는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는 단자손이 올라가서 레셈과 싸워 그것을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하였습니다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서 레셈을 단이라 하였더라 단자손의 집화가 그의 딸린 가족들로 받은 기업은 이 성업들과 그들의 마을들이었더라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노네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나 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제사장 엘라아살과 노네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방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딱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20장 도피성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해 정하여 부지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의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 이 성읍들 중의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의 장로들의 귀에 자기의 사건을 말할 것이요. 그들은 그를 성읍에 받아들여 한 곳을 주어 자기들 중에 거주하게 하고 피의 보복자가 그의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오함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였음이라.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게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납달리의 산지 갈릴리 게데스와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과 요다 산지의 기랏 아르바 곧 헤브론과 여리고 동쪽 요단 저쪽 로벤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 갓 지파 중에서 길로한 라목과 무나세 지파 중에서 바산 곤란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을 위하여 선정된 성업들로서 누구든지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그가 회중 앞에 설 때까지 피의 보복자의 손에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함이라. 21. 장 레위 사람의 성읍. 그때 레위 사람의 족장들이 제사장 엘로하살과 노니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집하 족장들에게 나와 가나안 땅 실로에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가 거주할 성읍들과 우리 가축을 위해 그 목조지들을 우리에게 주라 하셨나이다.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자기의 기업에서 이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을 레위 사람에게 주니라. 그아 가족을 위하여 제비를 뽑았는데 레위 사람 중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유다 지파와 시므온 지파와 베냐민 지파 중에서 제비뽑은 대로 열세 성읍을 받았고 그아 자손들 중에 남은 자는 에브라임 지파의 가족과 단 지파와 문낫세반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열 성읍을 받았으며 게르손 자손들은 이사갈 지파의 가족들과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바산에 있는 문하세 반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열세 성읍을 받았더라 모라리 자손들은 그 가족대로 로우벤 지파와 가치파와 스벌론 지파 중에서 열두 성읍을 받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제비 뽑아 레비 사람에게 준 성읍들과 그 목처지들이 이러하니라 유다 자손의 지파와 시무원 자손의 지파 중에서는 이 아래에 기명한 성읍들을 주었는데 레비 자손 중 그앗 가족들에 속한 아론 자손이 첫째로 제비 뽑혔으므로 안악의 아버지 아르바의 성읍 유다 산지 기랗 아르바 곧 헤브론과 그 주위의 목처지를 그들에게 주었고 그 성읍의 밭과 그 촐락들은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어 소유가 되게 하였더라. 제사장 아론의 자손에게 준 것은 살인자의 도피성 헤브론과 그 목처지이요. 또 림나와 그 목처지와 야딜과그 목처지와 에스모아와 그 목처지와 홀론과 그 목처지와 데빌과그 목처지와 아인과 그 목처지와 유타와 그 목처지와 베셈에스와그 목처지이니 이두 지파에서 아홉 성읍을 냈고 또 베냐민 주파 중에서는 기보온과 그 목초지와 개바와 그 목초지와 아나독과 그 목초지와 알몬과 그 목초지 곧네 성읍을 냈으니 제사장 아론 자손의 성읍은 모두 열세 성읍과 그 목초지들이었더라 레위 사람인 그아 자손 중에 남은 자들의 가족들을 곧 그아 자손에게는 제비뽑바 에브라임 지파 중에서 그 성읍들을 주었으니 곧 살인자의 도피성 에브라임 산지 세겜과 그 목초지이요 또 게셀과 그 목초지와 깁사임과 그 목초지와 베토론과 그 목초지이니 내 성읍이요 또 단지파 중에서 준 것은 엘드게와 그 목초지와 가포돈과그 목초지와 아얄론과그 목초지와 가드림몽과 그 목초지이니 내 성읍이요 또 문하세 반지파 중에서 준 것은 다한압과 그 목초지와 가드림몬과 그 목초지이니 두 성읍이라. 그 아자손의 남은 가족들을 위한 성읍들은 모두 열 성읍과 그 목초지들이었더라. 레베 가족의 게로손 자손에게는 모나스의 반지파 중에서 살인자의 도피성 화산 골란과 그 목초지를 주었고 또 브에스드라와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두 성읍이오. 이사갈 지파 중에서는 기소온과 그 목처지와 다브랏과 그 목처지와 야로목과 그 목처지와 엔간님과 그 목처지를 주었으니 내성읍이요 아셀주파 중에서는 미살과 그 목처지와 압돈과 그 목처지와 헬갓과그 목처지와 로옵과그 목처지를 주었으니 내성읍이요 납달리주파 중에서는 살인자의 도피성 갈릴리 게데스와 그 목처지를 주었고 또 한못돌과 그 목초지와 가르단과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세 성읍이라. 게르손 사람이 그가족들을 받은 성읍은 모두 열세 성읍과 그 목초지들이었더라. 그 남은 네비 사람 무라리자손의 가족들에게 준 것은 스불론 집파 중에서 용루암과 그 목초지와 가르다와 그 목초지와 딤나와 그 목초지와 라할랄과 그 목초지이니 네 성읍이오. 로벤 지파 중에서 준 것은 베셀과 그 목초지와 야하스와 그 목초지와 그대목과 그 목초지와 모바앗과 그목초지이니내 성읍이요 가치파 중에서 준 것은 살인자의 도피성 길러한 라목과 그 목초지이요 또 마하나임과 그 목초지와 헤스범과 그 목초지와 야셀과 그목초지이니 모두 내 성읍이라 이는 레비 가족의 남은자 곧 무라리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업이니 그들이 제비뽑아 얻은 성업이 열두 성업이었더라. 레위 사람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 중에서 받은 성업은 모두 마흔여덟 성업이요 또그 목초지들이라 이각 성업의 주위에 목초지가 있었고 모든 성업이 다 그러하였더라. 약속하신 온 땅을 차지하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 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을 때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들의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원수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 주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よったら。